갑순아, 그래서 언니 신발이 남아 나겠니? 동네 사람들 까순이 좀 보세요. 동네 사람들! 동네 사람들 까수, 까순이 좀 보세요. 동네 사람들 여기 좀 봐요. 동네 사람들 까순이 좀 혼내주세요. 동네 사람들! 갑순아, 신발을 꼭 여기다 이렇게 던져놔야겠니? 아이씨. 그래도 아직은 며칠 더 신을 수 있겠다. 영심아 안녕. 삼용이야. 핑크보이, 우리 놀이터 가자. 컴온! 아, 여기 데크 놀이터에 아깽이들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안 보인 지 꽤 됐어요. 이번에 막 폭우 쏟아지고 장마 시작하기 전부터 안 보였어요. 고양이 없어! 삼용아, 옥수수 땄어. <laughs> 이야, 이야, 가슴줄 또 빨아야겠다. 멋지다. <laughs> 갑순아, 이거 마늘이다. 갑순이 이거 마늘이다. 마늘 안 돼? 마늘 안 돼? 태? 가순이 태? 태, 가순이. <laughs>
영철아, 네가 고생이 많은 거야. 누나 요리 실력 완전 마이너스 제로야. <laughs> 영철이는 기분이 좋아. <laughs> 아, 또 누나의 요리 실력을 또. <laughs>
영철이 먹어야 돼. 영철이 내일 병원 갈 건데 안 먹어서 또 의사 선생님이 아, 영철이 주사 맞고 가야겠어요. 그럼 어떡하니 너? 응? 먹을만 하지? 응, 먹어보자.
에이구, 착해라. 누나의 정성을 봐서 먹네. 에휴. 안 넘어가. 누나, 나 좀 살려줘.
맛있어? 오, 아이, 엄마가 지금 더 이상하게 하고 있어.
<laughs> 누나, 나 좀 살려줘. <laughs>
맛있는데. 이거 봐, 영, 영철이가 얼마나 까다로운데 이렇게 먹는 거 맛있는 거야.
아, 괴롭다. 내가 영철이 마음을 대변해서 얘기해 주는 거야. 아, 괴롭다.
아,
에이. 이제 그만한대.
어디가? 어디가? 영철이 이리 와. 세 번만 더 먹어. 세 번만 더 먹어. 응, 이쪽 방석으로 와. 가순아, 이거는 체중계라고 하는 거야. 팽팽팽 돌아가 있다. 또 이거 자꾸 할 때마다 돌아가 있냐 이거?
이리 와봐. 삼용아, 이리 와봐. 용아. 삼용아, 이거는 우당탕탕 하는 저울이 아니야. 이거 우당탕탕 아니야. 응? 어여 와봐. 다 무서워 숨어있는 거 보세요. 응? 저래가지고 어떡합니까? 어, 괜찮아, 괜찮아. 응. 서봐, 서봐, 서봐. 나 올라간다. 가만 있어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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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 있어, 가만 있어, 가만 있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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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가을아, 안녕? 난 삼용이 누나야. <laughs>
잠깐 내가 이거 갔더니 스쳤어, 풀을.
응. 응.
여기가 찐득이가 이렇게 붙어.
아, 어머나.
<laughs> 깜짝 놀라가지고.
아니야, 삼용이 이리 와. 다 했어. 오늘 하기 싫은 거 해줘서 고마워, 삼용아. 어? 삼용이 고마워. 응. 이거 껍데기 어디 갔어? 껍데기 또 까순이 물고 갔구만. 맛있는 거 줄게. 이런 거 먹지 마. 까순이 맛있는 거 가지러 가자. 떡심, 떡심, 소떡심. 떡심, 떡심, 소떡심. 삼용 이거 먹고. 옳지. 오쇼씨. 어, 왜 안 먹어, 떡심? 소떡심 왜 안 먹어?